똑똑똑 구독 똑똑 내가 너를 좋아해.
여러분 안녕하세요, 쑹늉입니다. 오늘 밀리터리 버거를 시켰는데요. 음료랑 이거랑 치킨 너겟 행사를 해서 치킨 너겟까지 해서 이게 아 감자튀김까지 있는데 저희 감자튀김을 안 좋아해가지고 이거 삼백 원 주고 치즈스틱, 몽 치즈스틱으로 바꿨습니다. 그래서 총 팔천사백 원이 들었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딸기잼을 미리 발라두었는데요. 맛있는 조합이 있더라고요. 햄, 그리고 마카로니. 짠. 음. 음. 맛있다. 음. 생각보다 맛있어요. 음. 음. 맛있는데? 이게 이 인분이라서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맛있는데? 음. 두 번째 버거도 만들어 놓을게요. 치즈를 올려야 돼요. 치즈가 녹았어. 음, 그대로 올릴게요. 짜란. 헉, 엄청 크다. 그리고 고기 소스를 올릴게요. 음, 먹어봐요. 맛있다. 덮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짠. 어, 거꾸로 들었네. 짜란. 두 번째 버거. 좀 맛있을 것 같아요.
음. 딱 롯데리아 버거 맛인데. 음. 음. 무슨 맛이냐면 불고기 버거에 야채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런 맛. 음, 의외로 맛있다. 전 조금 돈이 아까울 거라 생각했는데 돈이 안 아까워요. 음, 맛있어. 음. 롯데리아가 마케팅만 한다고 생각했는데 요리도 하긴 하는 것 같아요. 맛있네. 진짜 맛있어요. 이건 일 번 버거. 이렇게 딸기잼을 더 찍어서 음. 진짜 의외로 맛있는데? <laughs> 배부르다. 두 명이서 먹으면 딱 적당한 것 같아. 음.
음. 이 소스가 되게 맛있어요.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혼자 먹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. 음, 지금 엄청 배부른 정도는 아니고, 아니 엄청 배 터질 정도는 아니고 그냥 배부른 정도. 치즈 스틱 끊어줬네. 굳었어. 전자레인지 돌려볼게요. 데웠는데 너무 뜨거워요. 역시 롯데리안 치즈 스틱. 음. 어느 정도 배부름이냐면 피자 작은 거 한 판을 제가 다 먹을 수 있거든요. 딱 그 정도? 그 정도 배부른 것 같아요. 음. 음.
음, 너겟 세 개는 못 먹겠어요. 이따가 저녁에 돌아와서 나 버리지 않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오늘 이 밀리터리 버거를 먹방을 해봤는데요. 가격이 조금 비싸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내용물이 빵이 두 개니까 이 인분이더라고요. 그래서 두 명이서 먹으면은 저렴한 가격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생각보다 맛있어요. 근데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닌데 음, 좀, 어, 그냥, 그냥 불고기 버거 그 정도? 그 정도 수준의 맛인 것 같아요. 유튜브 코리아에서 한글날 챌린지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글날 맞이해서, 맞이해서 한국어를 쓰는, <laughs> 네, 한국어를 쓰는 그런 챌린지가 있는데, 그래서, 어, 이거는 그러면은 밀리터리, 한국어로 군사의 쌓아놓은 빵 정도로 하겠습니다. 네, 군사의 쌓아놓은 빵 먹방 끝났습니다. 안녕.
쑹늉.